톨스토이의 가르침. 한 사람이 배우자를 평생 동안 사랑할 수 있다고 단언하는 것은 한 자루의 초가 평생 동안 탈 수 있다고 단언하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행복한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 얼마나 잘 맞는가 보다 다른 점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가이다. 사랑은 한 남자나 여자를 많은 사람 중에서 선택하고 그 이외에 사람을 절대로 돌아보지 않는 것이다. 모두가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생각하지만 정작 스스로 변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이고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하고 있는 것이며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다. 현명하고자 한다면 현명하게 질문을 하는 방법, 주의 깊게 듣는 태도, 그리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때 말을 그치는 방법을 알아야만 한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 행복한 가정은 모두 엇비슷하고 불행한 가정은 제각각의 이유로 불행하다. 스스로 경험하거나 맛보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의 현실을 이해할 수 없다. 행복은 외적인 것에 달려있지 않고 그 외적인 것을 보는 방식에 달려있다. 결혼은 두 사람을 태우고 경랑의 바다를 항해하는 보트와 같다. 한 사람이 갑자기 움직이면 보트는 가라앉는다. 누구도 나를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에 익숙해져야 한다. 진리란 금과 같아서 불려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금이 아닌 것을 모두 씻어냄으로써 얻어진다. 인생은 감정의 연속이다. 감정이 사라지면 생명 자체도 사라진다. 어떤 선행이 어떠한 목적 아래에 행하여진다면 그것은 이미 선행이 아니다. 목적이 전혀 없을 때에 비로소 참된 선행이 되는 것이다. 평범한 지식을 산더미처럼 쌓는 것보다 삶에 필요한 지식을 조금 아는 것이 현명한 것이다. 인생은 살아야 할 가치가 있는 일에 헌신함으로써 의미를 가진다. 우리는 마음으로 사람을 판단하지만 사람들은 행동으로 판단된다. 불만족은 지식이 없는 자의 특징이다. 과거와 미래는 각각 현재의 의식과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없을 때 자신의 태도를 바꿀 수 있다. 승리의 조건은 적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싸우는 것이다. 인생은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것이다. 이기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놀이를 하는가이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자신을 인정하는 것이다. 가장 강한 인간은 가장 완고하지 않은 인간이다. 나이가 어리고 생각이 짧을수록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삶이 최고라고 여기는 법이며, 나이가 들고 지혜가 자랄수록 정신적인 삶을 최고로 여기는 법이다. 인간의 진정한 적은 자신의 내면에 있는 악마이다. 인생은 각자가 살아가는 방식에 따라 미래가 결정된다. 좋은 말은 언제나 단순하고 언제나 만인에게 이해되며 그리고 언제나 합리적이다. 단순히 암기에서 얻은 지식은 지식이 아니며 부단히 노력해서 얻은 지식만이 진정한 지식이다. 언어는 사상의 표현이어서 인간과 인간을 결합시키거나 이간시키거나 할 수 있다. 그러므로 말은 신중히 다루어야 한다. 우리는 가난을 예찬하지는 않는다. 다만 가난에 굴하지 않는 사람을 예찬할 뿐이다. 육체에 꼭 맞는 옷을 입기보다는 양심에 꼭 맞는 옷을 입는 것이 좋은 것이다. 친절은 세상을 아름답게 한다. 모든 비난을 해결하고 얽힌 것을 풀며 곤란한 일을 수월하게 하고 암담한 것을 즐거움으로 바꾼다. 말을 제대로 못했던 것을 유감으로 생각한다면 침묵을 지키지 못했던 것에는 백 번이라도 후회를 해야 한다. 생각하기 위해 시간을 내라. 그것은 능력의 근원이다. 독서하기 위해 시간을 내라. 그것은 지혜의 원천이다. 인간관계에서 자신을 높이는 가장 훌륭한 방법은 남을 탓하지 않는 것이고, 자신의 그릇을 가장 크게 하는 방법은 남을 이해하는 것이다. 작은 변화가 일어날 때 진정한 삶을 살게 된다. 깊은 강물은 돌을 던져도 흐려지지 않는다. 모욕을 받고 곧바로 발끈거리는 사람은 작은 웅덩이에 불과하다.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나을 때가 있다. 꿈을 꾸는 것은 훌륭하지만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행동해야 한다. 사람의 지혜가 깊으면 깊을수록 생각을 나타내는 말은 단순해진다. 그림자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밝은 빛이 있다. 욕망은 처음에 문을 열어달라고 간청하다가 어느덧 손님이 되고 곧 마음의 주인이 된다. 좋은 일을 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오히려 좋은 인간이 되도록 노력해야 한다. 독불장군이 되면 될수록 그만큼 자신의 위치가 흔들리는 법이며 자신을 낮게 하면 할수록 위치는 견고하게 되는 법이다. 두 사람이 격렬하게 논쟁하는 경우 그 논쟁의 책임은 한 사람에게만 있지 않고 양자에게 있다. 따라서 적어도 한 사람이 자신에게 잘못이 있다고 말하면 논쟁은 곧바로 그치게 된다. 다른 사람이 자신에 대해 어떤 말을 할까 항상 귀 기울이는 사람은 결코 마음의 평안을 얻지 못하는 법이다. 이 세상에 죽음만큼 확실한 것은 없다. 그런데 사람들은 겨우살이 준비하면서도 죽음은 준비하지 않는다.